해병대 교육훈련단이 지난 칠 일 해병 천이백팔십이 기 대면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가족과 지인이 참석하는 대면 방식은 이 년 오 개월 만인데요. 그 뜨거웠던 현장을 이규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대한민국 해병대의 자랑스러운 해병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정종범 교육훈련단장이 해병이 되었음을 선포하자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하는 신병들과 그 모습을 바라보며 축하해주는 가족들이 보이는 이곳은 해병대 교육훈련단. 이날 수료식은 완화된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이 년 오 개월 만에 가족과 지인이 참석하는 대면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아들의 입장을 기다리는 가족들의 얼굴엔 설렘이 가득합니다.
네, 코로나로 대면 수료식이 안 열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열리게 돼서 너무 감격스럽고 우리 아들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아들 열심히 해서 실무 가서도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랑스럽다, 우연아. 너무너무 감동스럽고 대면 수료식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 대면으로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실무지 가서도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그러니까 어, 사나이로서 거듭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아이가 이렇게 의젓하고 그러니까 대한의 아들이었나 정말 자랑, 자랑스럽고 아들 화이팅! 사랑한다!
정종범 교육훈련단장은 자랑스런 해병으로의 수료와 동시에 국가전략기동부대의 일원이 된 것을 축하했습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도전하는 해병대 정신으로 혹독한 해병대 훈련을 이겨내고 빛나는 빨간 명찰을 가슴에 달고 무적 해병으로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영예롭게 시작하는 천이백팔십이 기 해병대를 위해 큰 격려의 박수를 보내도록 합시다.
천이백팔십이 기 해병들은 칠 주간 상륙작전 생존술 등 기초군사훈련을 비롯해 극기주 훈련을 무사히 마치고 정예 해병으로 거듭났습니다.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해병에게 부여되는 무적해병상은 윤동호 이병이 수상했으며 이 밖에도 충성상, 명예상, 도전상, 경호상이 수여됐습니다. 수료식이 끝나자 해병들이 부모님께 멋진 경례를 올리고 사진을 찍습니다. 한쪽에선 포옹하며 뜨거운 눈물도 훔칩니다. 행사에서는 해병대만의 강인한 매력을 느껴 동반 입대한 일란성 쌍둥이 형제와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뒤를 이은 삼 대 해병이 탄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삼십 년 전 제가 훈련받은 이 훈련단에서 두 아들이 같이 훈련받은 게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우리 두 아들 해병대 모두 모두 화이팅!
오늘 동생이 고된 훈련을 마치고 수료했는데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실무 가서도 열심히 할 수 있는 해병이 될 수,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박지현 이병 화이팅! 약 두 달 동안 힘든 훈련 끝에 수료해서 너무 좋고 실무 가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이백팔십이 기 화이팅!
훈련소에 쌍둥이 동생과 같이 와서 힘든, 점, 힘든 일도 있었고 기쁜 일도 있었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보고 견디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같이 기뻤습니다. 앞으로 실무 가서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천이백팔십이 기 화이팅!
저와 쌍둥이 형이 둘 다 군대에 들어와서 부모님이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둘 다 무사히 수료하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앞으로 좀 더 강한 해병이 되어 열심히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천이백팔십이 기 화이팅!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